이모티콘 많이 쓰시죠? 문자의 가장 큰 단점은 대화하는 사람의 얼굴을 볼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어떤 감정을 느낄지 확신하지 못하는데 글은 다양한 방법으로 읽힐 수 있습니다. 이래서 이모티콘이 편리한 거예요. 만약 이모티콘을 많이 쓴다면 다른 사람에게 자신의 감정을 보여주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아마 개방적이고 단순하고 다정한 성격일 거예요. 또 솔직하고 보통 감정을 숨기지 않으며 좋든 나쁘든 그걸 세상과 나누는 걸 편안해하죠. 또 이모티콘은 사람 간의 친밀감을 쌓는 데 도움을 줘요. 그래서 좋아하는 사람과 대화를 할 때 더 친밀해지고 싶다면 문자에 이모티콘을 추가하는 걸 고려해 보세요. 완벽한 문법으로 글을 써요. 짧은 문자는 이메일과 달라요. 덜 공적이어서 우리는 종종 속어를 쓰고 문법과 부호 규칙을 무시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느긋하게 하는 반면 어떤 사람들은 완벽한 문법을 따르는 걸 선호하죠. 기본적인 문법 규칙을 무시하는 걸 싫어하신다면 아마 당신은 형식적인 어조를 중요시하고 관계에서 거리를 두는 걸 좋아한다는 걸 의미해요. 또 당신은 지적인 자신의 이미지를 중요히 여기고 이런 식으로 인식되는 것을 더 좋아할 수도 있어요. 당신은 크크와 흐흐를 많이 써요. 어떤 사람들은 모든 문장 끝에 흐흐나 크크를 붙이는 걸 좋아해요. 나 오늘 영화 봤다? 흐흐. 또는 나중에 커피 한 잔? 크크. 이런 글은 웃기지도 않고 끝에 크크가 필요 없지만 어떤 사람들은 그래도 써요. 만약 이런다면 당신은 아마도 느긋한 사람일 거예요. 마지막에 이걸 쓰면서 메시지를 덜 무뚝뚝해 보이도록 만들려고 하죠. 또 당신에겐 글을 읽는 사람이 무례하다고 생각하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하죠. 당신은 아마 주변 사람들을 편안하고 행복하게 만드는 걸 좋아하는 매우 좋은 사람일 거예요. 하지만 크크 뒤로 당신의 진짜 감정을 숨기지 마세요. 때로는 좀 더 정직하고 솔직해야 하고 경계선을 설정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는 걸 기억하세요. 글자를 반복해서 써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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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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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또는 안 돼 같은 거죠. 나도 모르게 글자를 반복해서 쓰고 있나요? 전문가들은 이 여유로운 글쓰기 유형은 문자 메시지의 음성 부족을 보완하고 의사소통에 있어 비공식적이고자 하는 방법이라고 해요. 또 부탁을 할 때 요구를 좀 더 여유롭고 부드럽게 들리도록 하는 장난스러운 글쓰기 방법이죠.
영어 문자는 다 소문자로 써요. 대부분의 휴대폰은 기본적으로 첫 글자를 대문자로 써요. 그래도 어떤 사람들은 소문자를 써요. 자동 입력과 싸우는 것과 같은 소문자를 만들기 위한 불필요한 단계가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그걸 선택하죠. 대부분 이게 보기에 좋다고 이렇게 하면 더 캐주얼해 보인다고 해요. 소문자로 입력된 메시지는 더 즉흥적이고 차분한 느낌을 줘요. 덜 화려하고 덜 공식적이며 허세 없이 친밀감을 나타내죠. 만약 그렇게 문자를 보낸다면 당신은 아마 솔직하고 털털할 거예요. 당신은 사람들과 수평적으로 있는 게 좋으며 거창한 걸 좋아하지 않아요. 또 당신은 적극적이고 항상 모험을 즐기죠. 오타를 많이 내요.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은 쓰는 것에 주의하고 메시지를 보내기 전에 몇 번 다시 읽어도 가끔 오타를 내요. 연구원들은 우리가 구체적인 세부 사항보다는 전체적인 의미에 초점을 맞추고 있기 때문에 자신이 한 실수를 알아차리기 어렵다고 해요. 우리가 화면에서 보는 그림은 우리 머릿속에 있는 것과 상충되며 뭔가 잘못 쓰여 있는 걸 찾기 위해 그 사이를 바꾸긴 어려워요. 그래도 항상 오타를 내는 사람들도 있죠. 오타 없이는 절대 문자를 못 쓰고 그 문자를 해독하는 것도 꽤 어려워요. 그들이 문자를 다시 읽지도 않고 그냥 그렇게 보내서 그런 거예요. 만약 그게 당신이라면 당신은 아마 지루한 일에 시간 낭비하기 싫어하는 외향적인 사람일 거예요. 또한 부주의하고 조급해하는 성격일 수도 있어요. 문자를 쓰는 상대에 대해 느긋하고 편안하며 그들이 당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별로 신경 쓰지 않는다는 걸 나타내죠. 문자를 너무 조심해서 써요. 이전 유형과는 달리 당신은 문자를 꼼꼼히 다시 읽으며 모든 세부 사항을 수정하고 문자가 완벽한지 확인하죠. 우리 모두 중요한 이메일을 쓸 때 그럴 순 있지만 대부분 문자는 그렇게 신경 쓰지 않아요. 만약 문법과 구두점에 신경을 많이 쓰고 보내기 전에 전체적으로 꼼꼼히 확인한다면 당신은 아마 남 눈치를 많이 보는 사람일 거예요. 이건 완벽한 문법으로 지식을 드러내는 방법으로 쓰는 사람들과는 다른 유형이에요. 이 경우 단 하나의 의사소통 오류도 남기고 싶어 하지 않고 남들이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많이 신경 쓰죠. 또 항상 충돌을 피하는 걸 선호하고 대립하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 여러 개의 짧은 문자를 보내요. 이런 사람들은 하나의 메시지를 보내기 위해 자신들이 하고 싶은 모든 말에 대해 곰곰이 생각할 시간을 갖지 않아요. 그 뜻은 생각을 하자마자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 문자를 보내버린다는 거예요. 만약 이게 당신이라면 당신은 굉장히 개방적이고 열정적인 사람일 거예요. 당신은 관심의 대상일 것이며 당신이 중심으로 있는 친구들이 많을 거예요. 또 자신이 하는 일에 야망이 있으며 열정적일 거예요.
짧은 대답을 선호해요. 길고 자세한 메시지에 응 또는 심지어 이응으로 대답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만약 본인 같다면 당신은 아마도 과묵한 사람이며 감정을 드러내는 걸 싫어해요. 당신은 사람들과 어울리고 만나는 것보다 혼자 있는 시간을 더 좋아하는 내성적인 사람일 거예요. 또한 독립적이고 논리적이며 자신만의 의견과 논리가 있죠. 당신은 요점을 직설적으로 말하는 걸 선호하며 불필요한 토론과 군말을 싫어해요. 다른 말로 하면 당신이 단지 삶에 바빠서 길게 응답을 해줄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 문자를 길게 써요. 글이 길고 사려 깊다면 당신은 할 말이 많다는 뜻이에요. 또 당신은 매우 꼼꼼하며 대화가 논리적이고 사실에 근거해서 하는 걸 선호하죠. 당신은 결정을 내리기 전에 모든 걸 생각하고 모든 옵션을 고려하는 걸 좋아하는 사상가예요. 또 다른 측면은 당신이 문맥에 신경을 많이 쓰고 깊은 대화를 좋아한다는 거죠. 당신은 호기심이 많고 예민하고 다른 사람들의 감정을 배려해요. 명확히 이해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당신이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모든 걸 설명해주기 위해 긴 답을 해주고 싶어 하죠. 답을 너무 늦게 해요. 대답하는데 평생 기다려줘야 하는 사람들이죠. 그들은 당신이 어떻게 지냈는지 물으면 당신은 대답하고 일주일 동안 그들의 대답을 기다리죠. 만약 그런 유형이라면 당신은 아마 항상 할 일이 많은 매우 바쁜 사람일 거예요. 당신은 한 가지 일에 집중하는 걸 선호하고 문자를 포함한 그 무엇에도 정신이 사나워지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 또 다른 가능성은 당신이 기분파라는 거예요. 당신은 즉흥적인 걸 좋아하지 않아서 충분히 읽고 답할 기분이 들 때까지 기다리죠. 구두점 또한 중요해요. 마치 문장 전체를 망치고 저를 혼란스럽게 했던 저 작은 마침표처럼요. 단순한 기호일 뿐이지만 문자에 어조와 리듬을 주죠. 끝에 마침표를 써요. 연구에 따르면 많은 사람들에게 마침표로 끝나는 문장은 불성실하고 공격적으로 보인다는 걸 알아냈어요. 마침표는 문장을 끝낼 때 써요. 마지막 문장은 보내는 사실에 의해 끝나고 마침표는 추가적이고 불필요한 끝처리처럼 보이며 심지어 무례하게 여겨질 수도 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마지막 문장 끝에 마침표를 쓰지 않아요. 하지만 그렇게 한다면 당신은 결단력이 있고 명확하고 요점만 직설적으로 말하는 걸 선호해요. 당신은 현실적이고 책임감 있고 실리적이에요. 또 어떤 사람이 문자에 마침표를 안 쓰다가 갑자기 사용한다면 주의하세요. 뭔가 잘못되었고 그 사람이 당신한테 기분 나빠하고 있다는 거예요.
느낌표를 많이 써요. 느낌표는 손으로 쓰는 글보다 문자 메시지에서 훨씬 더 자주 사용돼요. 문자로는 상대방이 어떤 걸 어떻게 느끼는지 알 수가 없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느낌표는 종종 진실함과 흥분을 표현하는 방법으로 사용됩니다. 만약 느낌표를 많이 쓴다면 이해받는 걸 중요하게 생각해요. 또 당신은 성실하고 불안하고 쉽게 흥분하죠. 여기에 조금 더 해볼게요. 쉼표를 많이 쓰는 사람들은 사람들과 어울리기 좋아하는 평화 조정자로 여겨져요. 물음표를 남발하는 문자를 쓰는 사람들은 자신이 없고 결정 내리는 걸 어려워해요. 저 같은 경우는 문자 하는 데는 손재주가 아예 없어요.